S K couple.
근명이 생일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원래 또 만들어야 돼. 이번엔 좀 귀엽게 만들고 싶은데.
자막 도와줘?
하나만 쓰면 돼.
한 개만 넣어줘.
안 되겠다.
모자 언제 벗을 거야?
아, 진짜.
응. 여보 근데 이제 이 분 남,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응.
아, 죽겠어.
초 키고 있으라고? 셀프로? 알았어. 케이크. 셀프로. 이제 생일이다 이제.
아, 어, 생일이야?
어.
그러면은 아직 미완성이지만 그냥 봐.
어. 어. 그냥 봐? 어, 가서 들으면 돼?
아니, 내가 가져갈게.
가져가? 알았어. 그럼 초 킬게.
어, 아, 열두 시 땡 가면 해주려고 그랬는데.
아, 괜찮아. 나 그런 거 신경 안 써.
나 중요해.
아, 나는 하나도 안 중요해.
응, 중요해.
나 안 중요해. 좀 킬게 불 좀. 너무 그래도 생일이니까 깜깜하니까.
응, 생일인데 너무 아주 어두컴컴해.
어, 깜깜해. 어, 약간 졸리네. 이제 나 케이크 먹을래.
졸려도 안 돼. 사진도 찍어야지.
어, 알았어.
음.
생일 축하합니다.
왜 이렇게 영혼이 없어?
아, 나 좀 졸리네 오늘.
어, 괜찮아. 금명이도 저번에 나 땡했을 때 안 해줬어.
땡했을 때 안 했어?
응.
또 없어.
해줬나?
<laughs> 잠깐만, 이제 사진 찍어?
어, 사진 찍어.
사진 뭘로 찍어?
어, 폴라로이드 어디 갔어?
셀프 카메라로 찍을까?
얼굴이 왜 저래?
왜 얼굴이 왜?
어, 이게 아닌데 이제 어,
왜 얼굴이 왜? 왜 이래? 내 얼굴이 시커매. 탄다 탄다. 투명 떨어진다 막.
어, 안돼 안돼 안돼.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금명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금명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었어?
빌었어.
무슨 소원?
말하면 안 되지.
응.
응?
자, 이제 음악, 음악을 먼저 그냥 들려줄게.
응? 이제 봐? 어, 아 여기 춘동 떨어졌네?
아, 미치는 줄 알았어 진짜.
어, 이제 보면 돼?
소근이 아빠 생일 축하해.
빨리 감기 했어?
아니, 마음이 급해가지고.
응. 뭐? 오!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지?
어, 색다른데?
내가, 내가 왜 이렇게 막 정신없는지 알겠지?
어, 색다른 거 버전.
소영이가 완전 이렇게 이번에는 정신없는 버전이야. 왜냐면 이제 아기가 태어나면 정신이 없을 거거든.
진짜요, 정신 색다른. 어.
그런 느낌으로 한 거야.
아, 그래?
아, 머리가 다 아프다 진짜.
어, 머리 아파. 어, 노래가 괜찮, 약간 색달랐어.
어, 괜찮지?
어.
색다르지? 눈물 안 나?
눈물까지는 안 났어.
얼마나 당황했으면 제발
빨리 감기 한 줄 알았어. 사진?
지금 하지마. 폴라로이드 안 찍었잖아.
아, 폴라로이드 찍어도 돼? 어.
아, 이거 모자를 왜 내가 쓰고 있어? 음생이 근무인데?
그러니까. 괜찮아.
응.
원래 와이프가 쓰는 거야.
오늘 아빠가 되기 전 보내는 마지막 생일이야.
아, 아 맞다.
자유를 즐겨.
이제
내년엔 소근이랑 함께 보낼 거야.
음, 음, 음. 이제 먹을까?
아, 이거 먹어. 나는 케이크 안 좋아해. 근명이 먹어.
나 먹고 싶어. 아, 나 근데 살찌는데.
응, 그럼 되지. 더 중요하지. 근명이 하나 더, 더 찍어줄게. 어? 아주 재밌는 사진이 탄생했어.
그냥 젓가락으로 파 먹을게.
아? 음! 빵이 촉촉해. 오늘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근데 오늘 우리 소근이 <laughs> 시 받으러 가기로 했네. 분명히 생일이야.
오늘 소근이 몇 시에 태어날 좋을지.
너무 행복하지, 나랑 결혼해서.
응.
<laughs>
여보 고마워. 응.
금명이 생일인데 소근이 시 받으러 가고 있어. <laughs> 이거를 막 엄청나게 믿진 않지만 다들 시를 받는다 그러더라.
소근이 시받으러 철학관으로 가고 있는데 장모님의 뒤를 따라서.
아, 아,
예? 계단도 많아? 아, 아 우리 여기 옛날에 돈가스 먹어보지 않았나?
어, 할아버지 돈가스. 할아버지 돈가스 아직 안
아, 여기 맛있었던 것 같은데?
맛있어.
어디에요?
아니, 아이스 커피만 사가지고.
예? 아이스커피 사라.
화장실 한번 가자. 엄마 왜 이렇게 작아?
여기 옷가게도 있네? 옷 여기서 사도 돼?
최신식이네.
어, 예쁜 거 많네.
어, 이건 진짜 입어도 되겠어.
어, 진짜 괜찮은데? 애기 옷도 있어, 여기 봐.
아, 여기구나.
어, 뭐야? 아, 여기야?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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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애기 같아.
<laughs>
나중에 소근이 태어나면 아빠 생일날.
아, 철학관에 다녀왔단다. 아빠 생일날?
아, 소근이 연예인 하는 거 아니었는데 큰일 났네.
나는 어저께 샤워하다 무슨 생각했냐면 우리 딸이 어떤 남자를 데려오면 좋을까 어, 어, 생각을 했지.
응. 벌써 거기까지 갔어.
근데 어, 완전 너무 좋지.
분명히 같은 남자는 어때?
그냥, 그냥 벌써 지금 사위감까지 생각해놨어.
뭐 너무 막 어디까지 간 거야?
일단 아이큐 검사를 해야 돼. 사위가 될 사람. 엠비티아이도 무조건 해야 되고.
뭐, 아, 까다롭네.
구십, 그냥 두 가지만 충족하면 돼.
우리 이제 소근이 태어나면 우리들이 이렇게 데이트하기 쉽지 않을걸?
어, 마지막에 진짜 내 생일이든 소영이 생일이든 이제 우리 둘이 오붓하게 이제 앉아가지고 어, 자기야 이러면서 밥 먹을 수 있는 시-
응. 그렇게, 그렇게 안 먹었잖아.
아니 그냥 오늘은 그렇게 하자 그러면.
어, 아기야.
자기야 이렇게.
소근이가 그래도 생일 선물로 태동을 선물해줬어.
어, 태동 진짜 너무
진짜, 진짜 신기하지. 이렇게 손 들고 있었는데 이렇게 뭐, 어.
어. 발로 뻥 하고 차요.
지금도 느껴져. 이제 이게 이십 주가 되니까 느껴지네.
그냥 다녀도 이제 임산부 티가 조금 나.
맞아. 배가 엄청 많이 나왔어. 원래 가슴이 진짜 커갖고 배가 아무리 따라잡질 못했는데 지금은 저 가슴보다 더 나왔어요, 배가.
어? <laughs> 가슴 진짜 커서. 배가 맞아.
어, 그래서 이렇게 진짜 그 입덧 약에 있는 임산부 같아.
나도 가슴보다 더 나왔어, 배가.
그거 많이 먹어서 그런 거잖아.
많이 먹었지. 내년 소영이 생일에는 같이 소고기 구워 먹으러 못 가지.
아, 그러게 집에 있어야 돼.
내가 대신 집에서 맛있는 거 해줄게.
어,
아니면은 내가 애기 보고 소영이 가서 나갔다 어?
나 혼자.
어, 아니 뭐 엄마랑 같이 생일 파티 하고 와.
그래, 좋아.
내가 애기 보고.
응.
그것도 괜찮지.
아, 분명히 같이 있어야 재밌는데.
같이 있어야 재밌긴 한데 근데 어쩔 수 없잖아.
맞아.
소영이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내가 다 해줄게. 소영이 생일에는.
너무 신기해. 나 지금 오는 내내 그 움직이는 게 느껴졌어.
어.
지금 맛있는 걸 달라 그러는 것 같아.
진짜? 빨리 맛있는 거 부시맨 빵 달라고 그러나 보다.
소근아, 좀만 기다려. 부시맨빵 넣어줄게.
아우 막 나 손에 발로 뻥 찼대가 손을?
그치, 대고 있었는데.
어. 소근아 얼른 자 이랬더니 갑자기 발로 뻥 쳤어.
아까 시끄러!
<laughs> 아빠 가자 이러면서 발로 뻥 쳤어.
아빠 나자! 이러면서 턱 쳤어.
<laughs> 추억의 부시맨 빵인데? 초코시럽 달라고 그래야 주는구나.
어, 초코시럽 달라고 얘기했어. 와.
그 맛이야?
음. 이게 추억의 음식이 되다니. 음.
음, 와, 음.
진짜 맛있지? 얘랑 같이 먹어야 돼.
아, 아웃백 되게 맛있네? 아, 왜 파슬리 들어가는지 몰랐네?
애기 태어나도 이런 데도 자주 오고 그러자.
그래. 근데 이유식은 지나야 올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겠지. 그래서 지금 약간 배 터지게 먹는 느낌도 있어.
<laughs> 다음 달에 또 와.
그래.
소영이 생일, 애 낳기 전에 소영이 생일 한번 해.
그래.
몇 월에 할까? 십일월? 시월 달에 하자. 날씨 좋을 때.
시월달.
소영이 생일. 봄이랑 가을이랑 느낌 비슷하니까.
알았어.
시월 며칠?
근데 생일 안 하고 그냥 아무 날에 특별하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딱 찍어서 그날 생일이다 해.
<laughs> 그러면 시월 이십오일.
시월 며칠 날 할까? 골라. 이십오일 알았어. 금요일이다. 이날 소영이 생일이야.
응.
<laughs>
아빠, 생일 선물 보여줄게.
응? 생선물.
짜자잔!
우와, 소근이.
배 많이 나왔지?
어, 배가 귀엽게 나왔어.
나 적응이 안 돼. 근데
배가 너무 귀엽게 나왔다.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귀여운 임산부는 세상에 본 적이 없어. 어,
소근아.
야.
아, 아니, 움직, 아, 움직일 수가, 춤을 출 수가 없어.
어, 애기 멀미난다.
배 먹을래?
배, 내 배도 있어.
으아, 그게 진짜 배다.
일단 내미는 거야. 너무 멋있다. 어,
내가 한 힘주면 한 이 정도고. 어?
어.
아, 힘주면 들어가. 내가 엄청 내밀, 이게 내민 거였어.
아, 그래? 내밀면. 아, 아, 그러면 쏙 들어가네? 살짝 나왔네, 그래도.
아, 뭐야? 아, 그럼 다 힘주고 찍는 거구나. 얼마.
아, 그래? 아, 일부러 내밀고 찍.
이렇게, 이렇게 나는 일부러 <laughs> 내밀고 찍었는데?
아, 일부러 내밀고 찍었어?
이거 얼마 안 나지?
응, 조금이나. 그냥 약간 나 똥 마려운 정도? 십이 킬로그램일 때 몸 배랑 비슷해.
그러네? 신기하다.
어, 이뻐. 안녕.
안녕.
지금 움직여?
손을 대봐, 여기다.
어디 어디? 누구나 아빠가 지금 엄마 배에 손을 올리고 있는데, 어, 어, 어.
미치겠다. 느꼈지?
누구니 잠도 안 자고 뭐해? 이십 주밖에 안 되는 애가. 어?
아, 너무 이상해.
발로 뻥.
이상해. 되게 세게 했지?
어, 발로 뻥 쳤어.
아, 어떡해. 살아있어. 아.
<laughs> 왜 이상해?
어, 이상해.
어,
아니, 태동이 장난이 아니네.
장난 아니다. 얘 진짜 어떤 애가 나오려고 그러지?
음. 그러니까 어떤 애가 나올라 이러는 거야.
누구나 아빠가 지금 엄마 배에 손을 대고 너가 발길질하는 걸 느껴보고 있어. 우리 소근이가 발길질하는 것도 얼마나 귀여운지 손에 이렇게 느낌이 나는데 너무 귀엽다.
진짜.
소근아.
어, 어, 지금 막 움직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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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오, 오, 방금 흔들렸어.
누가? 느껴져. 어, 지금 막 엄청 움직여. 어, 어, 어.
지금 엄청 움직여?
지금 태동을 느끼면서 피아노 치고 있어.
움직여?
어, 움직여.
와, 애가 움직이고 있어.
얘가 자꾸 움직여. 미치겠어.
어, 여기다 이제 배 대.
응.
어, 배 됐어?
응.
누구나 아빠 기타 사줄게. 기타 이거 소리 잘 들어봐.
클리카가 점점 느려지는 것 같아. 움직였어.
진짜?
어, 움직이고 있어. 움직였어.
어?
움직이는 거 보여?
어, 보였어. 지금 움직였지?
어.
뻥 쳤지?
어.
보였어. 눈으로 이렇게 옷이 막 이렇게 펄럭했어. 소근아, 엄마 피아노 친다. 어? 말하더니 움직였어. 소근아, 엄마 피아노 치고 있어. 진짜 기분 좋지.
소근아, 움직였어?
어, 아까 방금 움직였어.
진짜? <laughs> 소근아, 콩콜 나가자, 우리.
그래?
S K couple.